힘들었던, 좋아하는 장면?
어, 아니요, 그러니까 뭐, 잠깐만요. 어, 네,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이제 뭐 배우님께서 좋아하는 장면.
아, 아. 어, 저도 좀 첫 촬영이 가장 좀 힘들었던 것 같고, 그 첫 촬영이 그 지하철에서 저희 했던 게 저의 이 영화에서 처음 영진이 등장하는 그 지하철에서 그 장면이 이제 첫 촬영 때였는데, 아무래도 좀 첫 촬영 때는 어느 촬영장이나 좀, 좀 힘든 게 있, 적응하느라 힘든 게 있어서 그 장면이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, 어, 좋아하는 장면은 어, 이제 평상 위에서 후반부에서 이제 하나랑 같이 영진이가 얘기하면서 둘이 이제 포옹하는 장면이 있잖아요.
음, 음,
그 장면은 글로 읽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이제 글로 읽었을 때보다 영상으로 나왔을 때 그 어떤 어, 약간 슬픔이나 약간 따뜻함 같은 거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그 장면이 저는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네. 저도 작년에 남매 여름밤을 봤을 때 그.